그때쯤 저는 그분이 어떻게든 살아나지 못할 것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구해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미 공군 명예훈장을 받은 최초의 수상자인 버나드 피셔 소령은 베트남전 참전 당시에 잊을 수 없는 기억을 떠올렸습니다. 안개가 자욱한 계곡의 푸른 언덕이 무성한 아샤오에서 벌어진 격렬한 전투는 B-52 폭격 이후 상처투성이의 분화구 같은 달의 풍경과 비슷해졌습니다. 1966년 3월 10일 아샤오에 있는 특수부대 캠프는 박격포와 75mm 무반동 소총, 자동 소총을 든 북베트남 정규군 2,000명의 공격을 받았습니다. 기상 조건은 항공 지원 작전에 전적으로 불리했습니다. 적의 집중 포격 속에서 피셔 소령은 임무 수행을 훨씬 뛰어넘는 놀라운 용기를 보여주었습니다. 피셔 소령과 그의 A-1 스카이레이더는 생명을 위협하는 위험을 무릅쓰고 동료인 마이어스 소령을 구출하기 위해 모든 위험을 무릅썼습니다. 기적적으로 두 사람은 모두 살아남았습니다. A-1 스카이레이더는 19발의 총탄을 맞고 불리한 활주로에서 이륙했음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을 안전하게 태울 수 있을 만큼 뛰어난 복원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피셔 소령의 행동은 미 공군의 최고 전통을 구현한 것으로 인정받아 자신과 미군의 큰 영예를 안겨주었습니다. 인적 요소가 가장 중요하지만 견고한 A-1 스카이레이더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스페이드라는 별명을 가진 이 항공기는 대규모 전투에 투입된 마지막 미국 프로펠러 구동 항공기였습니다. B-17에 필적하는 폭탄 운반 능력과 최대 8시간의 비행시간, 뛰어난 내구성으로 구조 헬기의 호위 및 지원에 탁월한 성능을 발휘했습니다. A-1이 이러한 위업을 달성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어떤 설계와 기술적 특징이 성공을 가능하게 했을까요? 제트기 시대까지 최전선에서 활약하며 이례적으로 긴 경력을 쌓은 A1 스카이레이더의 이야기를 자세히 알아볼까요? 뜻밖의 전사. 1965년 6월 더글러스 A1 스카이레이더는 초음속 제트기가 지배하던 세상에 20년 전 디자인된 항공기였습니다. 많은 파일럿들은 이 프로펠러 구동식 항공기를 2차 세계대전 말기의 유물이자 첨단 제트 전투기 사이에서 활약했던 시대착오적이라고 불렀습니다. 시대에 뒤떨어진 것처럼 보이는 이 전투기는 베트남의 하늘에서 매우 뛰어난 성능을 발휘했으며 중요한 전투 역할에서 많은 현대 전투기보다 뛰어난 성능을 발휘했습니다. 스카이레이더가 운항을 시작하면서 항공업계는 제트 기술을 받아들였습니다. 초기 제트기 시대에는 제조업체들이 성능과 명성을 얻기 위해 더 빠른 설계를 개발하기 위해 경쟁했습니다. 1950년대와 1960년대 사이에 전투기가 프로펠러에서 제트기로 바뀌면서 군용 항공기는 큰 변화를 겪었습니다. A1 스카이레이더는 이러한 기술적 변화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회복력을 보여주었습니다. F-4 팬텀.
B-52 스트라토포트리스, SR-71 블랙버드와 같은 제트기는 항공기술의 정점을 대표했습니다. 하지만 소박한 스카이레이더는 전투작전에서 계속해서 뛰어난 활약을 펼쳤습니다. 해군과 해병대는 스카이레이더를 주요 공격기로 계속 사용했습니다. 스카이레이더는 제트 엔진으로 구동되는 후속 기종에 비해 더 높은 탑재 용량과 훨씬 긴 비행 시간이라는 두 가지 중요한 이점을 제공했습니다. 베트남 전장은 예상치 못하게 스카이레이더의 능력에 적합한 독특한 도전 과제를 만들어냈습니다. 군사 계획가들은 반란군 작전이 증가함에 따라 속도보다 전투기에 더 많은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A-1 스카이레이더의 독특한 디자인은 끈기, 정밀성, 적응력이 중요한 다양한 대반란 임무에 이상적인 도구가 되었습니다. 천천히 안정적으로 비행할 수 있는 스카이레이더는 지상군 근처에서 정밀한 공격을 수행할 수 있어 근접 항공 지원 임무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이 항공기의 놀라운 항속거리는 라오스나 캄보디아에서와 같이 국경을 넘나드는 은밀한 임무도 가능케 했습니다. 또한 A-1은 내구성이 뛰어나고 채공 시간이 길어 기존의 전쟁 규칙을 무시하고 하늘에서 철제 날개의 유연성에 따라 성공 여부가 결정되는 특수작전의 완벽한 선택이었습니다. 공군 스카이레이더는 베트남 전쟁이 끝날 때까지 9,000회 이상의 전투 출격을 완료했습니다. 여기에는 전투가 가장 치열했던 시기에 매달 1,000회 이상의 임무가 포함되었습니다. 항공기의 탄력적인 구조와 추가 장갑 도금 덕분에 임무를 완수하는 동안 큰 피해를 흡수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단거리 공격 시 지상 사격에 취약한 고속기와는 대조적이었습니다. 엔지니어링의 우수성, 스카이레이더의 놀라운 디자인 내부. A-1 스카이레이더의 전설적인 전투 성능은 뛰어난 실용적인 엔지니어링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더글라스 에어크래프트의 에드 하이네만과 그의 팀은 2차 세계대전 막바지에 이 걸작을 만들었습니다. 이들은 완벽한 이론을 추구하기보다는 실제 작동하는 것을 믿었습니다. 스카이레이더는 항공모함 기반의 1인승 장거리 폭격기로 시작하여 결국 항공 분야에서 가장 적응력이 뛰어난 항공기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스카이레이더의 디자인팀은 디테일에 엄청난 주의를 기울였습니다. 연구 결과 100파운드의 무게만 줄였을 뿐인데도 모든 면에서 기체의 성능이 향상되었다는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륙거리는 8피트, 전투 반경은 22마일, 비행기는 분당 18피트 더 빠르게 상승했습니다. 이 발견을 계기로 팀은 항공기의 모든 부품을 살펴보기 시작했습니다. 하이네만은 엔지니어들에게 아무리 작은 부분이라도 모든 곳에서 무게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찾으라고 지시했습니다. 엔지니어들은 스마트한 솔루션을 찾아냈습니다. 연료 시스템의 파이프, 밸브 및 구조를 간소화하여 무게를 270파운드 줄임으로써 성능을 유지하면서 더 가볍고 컴팩트하며 유지보수가 쉬운 시스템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엔지니어들은 또한 내부 폭탄 베이를 없애고 외부 폭탄 장착을 선택했습니다. 이 솔루션은 복잡한 도어 메커니즘과 강화벽이 필요하지 않아 무게를 200파운드 줄이면서도 보다 유연한 임무 구성이 가능해졌습니다. 다이빙 브레이크는 항공기 무게를 더욱 줄이기 위해 개선되었습니다. 부품 수를 줄인 새로운 디자인은 70파운드 가벼워졌지만 효과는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마지막으로 tail wheel 디자인을 수정했습니다. 팀은 새로운 시스템을 개발하는 대신 더 간단하고 검증된 구형 tail wheel 모델을 선택하여 추가로 100파운드를 절약했습니다. 무게 절감에 대한 팀의 끊임없는 노력으로 원래 디자인보다 800파운드를 줄이는 놀라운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무게 효율성에 대한 집착 덕분에 스카이레이더는 엄청난 짐을 싣고도 민첩하게 공중을 날아다닐 수 있는 특별한 비행기가 되었습니다. 스카이레이더의 디자인은 저속에서도 놀라운 기동성을 발휘할 수 있도록 낮게 장착된 직선형 테이퍼 날개를 특징으로 합니다. 날개에는 양쪽에 7개의 hardpoint가 있어 다양한 무기를 탑재할 수 있었죠. 스카이레이더의 심장에 장착된 라이트 R3350 방사형 엔진은 무거운 하중을 견딜 수 있는 힘을 제공했습니다. 이 항공기는 날개 길이가 50피트, 길이가 39피트, 무게가 거의 12.09파운드에 달했지만 놀랍도록 유연하게 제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이 기체는 다양한 임무에 적합했습니다. A1은 산악지역의 다리나 댐과 같은 까다로운 목표물을 파괴하는 정밀 공격에서 정말 빛을 발했습니다. 이 설계 덕분에 조종사는 토스 폭격 또는 어깨 너머 폭격과 같은 고급 기술을 매우 정확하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스카이레이더의 견고한 엔지니어링 덕분에 7가지 버전으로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새로운 모델이 나올 때마다 수십 년 동안 스카이레이더를 효과적으로 만든 핵심 디자인은 유지하면서 개선되었습니다. 스카이레이더를 조종한 파일럿들은 이 전투기의 강인함에 찬사를 보냈습니다. 폭탄을 탑재하도록 개조된 제트기와 달리 A1은 처음부터 공격 임무를 위해 제작되었으며 적재적소에 장갑을 장착했습니다. 이러한 설계 선택은 주요 역할에서 큰 이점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해병대 스카이레이더는 낮은 수준의 지원 임무를 수행하는 동안 큰 타격을 받기 시작했고 엔지니어들은 추가적인 장갑 보호 장치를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동체의 바닥과 측면을 보호하기 위해 0.250, 5인치 두께의 외부 알루미늄 장갑판을 추가했습니다. 68파운드의 장갑을 추가로 장착했음에도 스카이레이더는 여전히 아름답게 날아다녔습니다. 파일럿 조종석은 티타늄 갑옷으로 특별 대우를 받았습니다. 이러한 보호 기능에 초점을 맞춘 결과 스카이레이더는 적의 공격을 받아 조종사를 안전하게 귀환시키는 것으로 유명해졌습니다. 이 비행기는 견고한 구조 덕분에 다른 항공기를 파괴할 수 있는 손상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스카이레이더의 뛰어난 엔지니어링은 모두가 더 이상 쓸모없다고 생각한 후에도 오랫동안 관련성을 유지한 특별한 무언가를 만들어냈습니다. 최적화된 무게, 유연한 디자인, 생존에 초점을 맞춘 설계가 결합되어 이후 근접 항공 지원 항공기의 새로운 표준을 세웠습니다. 스카이레이더의 거대한 payload. 파일럿들은 하늘을 나는 덤프트럭이라는 별명을 붙였습니다. 더글러스 A1 스카이레이더는 놀라운 무기 운반 능력으로 이 별명에 걸맞은 성능을 발휘했습니다. A11은 15개의 서로 다른 hardpoint에 1,500파운드의 외부 무기를 탑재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장착 지점은 기체 무게의 균형을 완벽하게 맞췄습니다. 중앙선 철탑, 2개의 선내 철탑, 12개의 외부 윙 스테이션이 이 작업을 수행했습니다. 중앙선 철탑은 최대 3,600파운드, 안쪽 철탑은 각각 3,000파운드, 바깥쪽 철탑은 각각 500파운드의 화물을 처리할 수 있었습니다. 이 사양으로 파일럿은 장시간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표준 전투 장전, 20mm 주포 4개, 각 주포당 200발, 100파운드부터 1000파운드까지 다양한 폭탄 유형, I, 75인치 접이식 핀 공중 로켓 또는 5인치 HVL이 장착된 로켓 포드, 근접 지원 임무를 위한 네이팜 탱크, 다양한 표적을 위한 특수 집속 탄약. 이러한 엄청난 적재 능력은 조종사들에게 놀라운 전술적 옵션을 제공했습니다. 베트남 전쟁 기록에 따르면 A1 한 대가 제트기 여러 대와 맞먹는 화력을 발휘하며 전투에 더 오래 머물렀습니다. 스카이레이더는 임무 적응력에서 빛을 발했습니다. 파일럿들은 전투 기간 동안 최소 32가지의 다양한 무기를 사용했습니다. 이러한 유연성 덕분에 모든 임무에 맞게 무기를 커스터마이징할 수 있었습니다. 지상 공격 임무에는 범용 폭탄, 파편화 폭탄, 백린탄이 혼합되어 사용되었습니다. 이 비행기는 CBU-22 및 CBU-25 집속탄과 같은 특수 무기를 탑재할 수 있었습니다. 이들은 SU-14 dispenser 시스템을 사용하여 목표 지역에 폭탄을 살포했습니다. 베테랑 파일럿들은 스마트한 적재로 항공기의 엄청난 토크에 대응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그들은 종종 300갤런의 연료 탱크를 중앙 라인에, 150갤런의 탱크를 오른쪽 기내 스테이션에 설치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3,000파운드의 연료가 추가되어 엔진의 강력한 비틀림의 균형을 맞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베트남의 스카이레이더 A1 세우카이레이더는 베트남의 하늘에서 예상치 못한 챔피언으로 등장하여 정교한 제트기의 위협에 놀라운 효과를 보여주었습니다. 프로펠러로 구동되는 이 항공기는 미 해군의 주요 공격 플랫폼으로 사용되었고 이후 공군의 근접 항공 지원 주력 기종이 되었습니다. 구식으로 보이는 이 항공기는 전쟁 기간 내내 여러 임무에서 최신 제트기보다 뛰어난 성능을 발휘했습니다. 더글라스 A1 스카이레이더는 속도가 아닌 민첩성으로 베트남에서 뛰어난 활약을 펼쳤습니다. 조종사들은 빠르게 움직이는 제트기가 목표물을 식별하기 어려운 밀림 속을 천천히 비행하여 아군과 적을 구별할 수 있었습니다. 이 항공기는 시속 100마일의 낮은 속도로 운항할 수 있었기 때문에 무기 수송 중에도 안정적으로 비행할 수 있었습니다.
조종사들은 사격 유도라는 직관적이지 않은 전술을 사용하여 낮고 느리게 비행하여 적 포수들이 자신의 위치를 드러내도록 했습니다. 이 위험한 접근 방식은 기체의 인상적인 내구성 덕분에 잘 먹혔습니다. A1은 기체 밑면과 측면에 중무장을 한 덕분에 대부분의 제트기가 파괴될 정도의 타격에도 견딜 수 있었습니다. 스카이레이더의 베트남 작전은 비전통적 전쟁에서 더 가까이 비행하면 전투 효율성이 향상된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항공기는 목표물이 나타나면 즉각적인 화력을 쏟아부었습니다. 스카이레이더의 뛰어난 내구성은 독특한 이점을 제공했습니다. 제트기는 전투 지역에서 벗어나 자주 재급유를 해야 했지만 A1은 구조 헬기가 추락한 항공기를 구출할 수 있을 때까지 거의 지속적으로 사격을 유지했습니다. 이러한 긴 비행 시간 덕분에 샌디의 주요 임무 중 하나인 전투 수색 및 구조 임무에 탁월한 선택이 될 수 있었습니다. 추락한 미국 조종사들은 무기를 장착한 스카이레이더 호위대가 구조 전투 항공 순찰을 하는 동안 샌디라는 무선 호출 부호를 듣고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해군 스카이레이더는 놀라운 정확성으로 명성을 얻었습니다. 이들은 항공모함에서 8,000파운드의 폭탄을 정확하게 투하하여 산악 지형의 교량이나 댐과 같은 까다로운 목표물을 타격했습니다. A1의 정밀성은 전쟁의 마지막 날에 분명해졌습니다. 5기 18 전투비행대대에 소속된 남베트남 중위 은구엔라는 단 일주일 만에 북베트남 탱크 17대를 파괴했습니다. 각 스카이레이더는 500파운드 폭탄 12발을 탑재하여 탱크 기둥을 정확하게 파괴할 수 있는 충분한 화력을 가졌습니다. 스카이레이더는 정밀 타격에 최적화된 장시간 비행과 막대한 무장을 결합한 견고하고 생존 가능한 항공기라는 개념을 도입했습니다. 조종사들은 저고도에서도 안정적으로 비행할 수 있는 기체 덕분에 더 빠른 제트기보다 더 높은 정확도를 달성하여 정밀도가 중요한 임무를 위한 최고의 선택이 되었습니다. 베트남에서의 A1 스카이레이더의 성공은 군용기 개발의 상식에 도전장을 던졌습니다. 때로는 오래된 기술이 임무 요구 사항에 완벽하게 부합할 때 최신 기술을 능가할 수 있습니다. 샌디 미션. A1 스카이레이더의 영웅적인 샌디 전투 수색 및 구조 임무는 군 항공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공헌을 했습니다. 용감한 조종사들은 적진에 추락한 비행사를 보호하는 임무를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위험한 작전은 베트남에서 더글러스 A1 스카이레이더의 대표적인 유산이 되었습니다. Captain J. W. 닥 조지는 1965년 말 비엔호아에서 출발할 때 샌디 콜사인을 처음 사용했으며 태국 우돈 왕립 태국 공군 기지에 착륙한 후에도 현지 작전에 이 콜사인을 계속 사용했습니다. 샌디라는 이름은 결국 수색 및 구조 임무를 수행하는 모든 A1 항공기의 표준 명칭이 되었습니다.
구조팀은 초기에 엄청난 어려움에 직면했습니다. 1965년 9월 첫 작전 중 추락한 F-105 조종사를 구하려던 헬리콥터 한 대가 격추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두 번째 헬리콥터도 적의 포격으로 손상되었고 승무원은 부상당한 대원과 기내 연료 누출을 보고했습니다. 이러한 혹독한 교훈은 더 나은 전술을 개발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전투 수색 및 구조 프로그램은 1965년 11월까지 체계적인 작전으로 발전했습니다. 각 임무에는 4대의 스카이레이더가 필요했고 2대의 샌디 로우 항공기는 추락한 승무원을 돕기 위해 비행하고 2대의 샌디 하이 항공기는 구조 헬기와 합류했습니다. 샌디 로우 기장이 구조작전의 지휘를 맡았습니다. 샌디 임무에는 스카이레이더와 헬기 간의 완벽한 팀워크가 필요했습니다. 샌디 로우 항공기는 먼저 무선 교신을 통해 추락한 승무원을 발견하고 즉각적인 항공 지원을 제공했습니다. 그런 다음 샌디 하이 스카이레이더는 지역이 충분히 안전해지면 중요한 졸리 그린 자이언트 HH-53 헬기를 호위하여 승무원들을 태웠습니다. 4대의 A-1 Skyraider 항공기는 모두 이 구조 활동 동안 지역을 보호하고 헬리콥터를 안전하게 귀환시켰습니다. 이러한 팀워크는 동남아시아 전쟁 기간 동안 전투 상황에서 2,080명을 포함해 420명의 생명을 구했습니다. 하지만 71명의 구조 요원이 사망하고 45대의 항공기가 손실되는 등 대가가 컸습니다. 골리앗과 다윗, 스카이레이더가 믹 제트기를 격추한 방법. 프로펠러로 구동되는 더글러스 A-1 스카이레이더는 공중 전투 중 초음속 제트 전투기를 격추하는 등 군사 전문가들도 달성할 수 없을 것으로 여겨졌던 업적을 달성했습니다. 1965년 6월 20일 미 공군에 의해 격추된 조종사를 구출하는 임무를 지원하기 위해 스트라이크 스쿼드 25의 A1H4대가 USS 미드웨이호에서 출격했습니다. 이 느린 스카이레이더는 미사일과 대포로 격추한 두 대의 북베트남 미그 17의 공격을 받았습니다. 찰스 하트만 3 중위와 클린턴 존슨 중위는 A-ELH를 능숙하게 조종하여 20mm 대포로 미기 중 한 대를 격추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두 조종사 모두 해군으로부터 은성훈장을 받았으며 두 조종사 모두 하프킬에 대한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 1966년 10월 9일 또 한 번의 승리가 이루어졌습니다. 이 공습에서 USS 인트레피드 호의 A1H 4대가 믹 17 4대와 맞닥뜨렸습니다. 전투가 끝날 무렵 미기 한 대를 사살하고 두 대를 사살한 것으로 추정되며 세 번째 미기에 상당한 피해를 입힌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A1H 번호 1770 코스레어를 조종하던 윌리엄 패튼 중위는 미기 뒤에 자리를 잡고 4개의 대포로 사격을 가해 적기의 꼬리 부분을 명중시켰습니다. 미그기를 조종한 이들은 계산을 잘못했습니다. 그들은 속도 우위가 승리를 보장할 것이라고 믿었지만 막상 접전을 벌였을 때 자신들이 열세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스카이레이더는 느린 속도를 보완하기 위해 저속에서 더 나은 기동을 할 수 있었습니다.
미국산 프로펠러 비행기는 더 빠른 소련산 항공기보다 더 정밀하게 선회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장점 덕분에 스카이레이더 조종사들은 비행기의 성능을 유지하기 어려운 상황에서도 무리하게 선회 전투를 벌일 수 있었습니다. 그레이스 하우스 중령은 그들의 기본 계획은 적기를 분리한 다음 한 대의 비행기로 두 구역을 모두 점령할 수 있는 위치를 확보하는 것이었는데 이 경우 완벽하게 성공했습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공중에서의 이러한 성공은 조종사의 전문성이 기술 격차를 극복하는데 어떻게 활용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스카이레이더는 저고도에서 운항할 때 시속 100마일의 실속 속도를 달성하며 뛰어난 정밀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저속에서 비행기의 안정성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승리를 거두기 위해서는 뛰어난 비행 능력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공중 전투에서는 기체의 사양보다 조종사의 전문성이 더 중요한 경우가 많다는 것을 이번 전투를 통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한 베테랑 전투기 조종사는 미숙한 조종사의 손에 기술적으로 우수한 전투기가 열등한 항공기를 조종하는 베테랑 조종사에게 패배하는 것은 불일치가 지나치지 않다면 당연한 일이라고 상황을 요약했습니다. 스카이레이더의 마지막 전투작전. 상징적인 더글러스 A-1 스카이레이더의 마지막 챕터는 베트남 전쟁의 마지막 단계에서 쓰여졌습니다. 군 복무가 끝나기 전까지 이 특별한 프로펠러 구동 전투기는 수많은 제트기보다 오래 버텼습니다. 1967년 7월 20일 VA-25 공격대대의 함대의 주먹은 USS 코럴 C에 주둔하고 있던 중 역사를 새로 썼습니다. 이들은 A-21 스카이레이더 항공기를 활용하여 미 해군에서 프로펠러 구동 공격기의 마지막 전투 배치를 성공적으로 수행했습니다. 1968년 2월 20일 시어도어 중위가 마지막 항공모함 기반 전투 임무를 수행한 것은 스카이레이더 베트남 시대의 종말을 알리는 날이었다. 유명한 마지막 비행에서 그는 공격을 받고 있던 케산 기지에서 해병대에게 근접 항공 지원과 구조 전투 항공 순찰을 제공했습니다. 1954년 6월부터 이 놀라운 비행을 담당한 이 항공기는 총 14년 동안 운항했습니다. 1968년 4월 7일 캘리포니아 르무어 해군 공군기지에서 열린 퇴역식 이후 이 베테랑 항공기는 펜사콜라에 있는 국립해군항공박물관으로 최종 목적지로 인계되었습니다. 미 공군은 1968년 미 해군이 스카이레이더를 철수한 후에도 계속 사용했습니다. 1972년 6월에 있었던 마지막 중요한 스카이레이더 비행에서 로널드 스미스 대위는 공로로 공군 십자 훈장을 수여받았습니다. 이후 3개월 동안 공군은 마지막 스카이레이더를 전투에서 잃는 아픔을 겪었습니다. 1972년 11월이 지나고 미군은 동남아시아에 주둔하고 있던 나머지 스카이레이더를 남베트남 공군에 넘겼습니다. 더글러스 스카이레이더가 베트남에서 놀라운 활약을 펼칠 수 있었던 것은 많은 사상자를 냈음에도 불구하고 가능했습니다. 총 266대의 항공기가 파괴되었는데 공군에서 201대, 해군에서 65대가 파괴되었습니다. 9건회가 넘는 전투 비행에서 단 0.3%의 항공기만 파괴되었기 때문에 이 항공기의 전투 기록은 특히 우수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스카이레이더는 결국 더글러스 A4 스카이호크, 보이트 A7 커세어 2, 그루만 A6 인트루더 등 여러 제트기로 대체되었습니다. 스카이레이더에서 A10 워톡가 획득한 다양한 디자인 아이디어가 있습니다. 저속 기동성을 위한 곧고 가늘어지는 날개와 생존을 위한 더 많은 장갑 등이 이러한 요소입니다. 2023년 공군 특수작전사령부가 새 항공기의 이름을 스카이레이더로 명명하면서 스카이레이더의 역사는 계속 이어질 것입니다. 이로써 이 위대한 전투기와 현대 항공의 연결고리가 확립될 것입니다. 더글러스 A1 스카이레이더는 기술 발전만이 전장에서의 효율성을 결정하는 유일한 요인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이 막바지에 접어든 시기에 제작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프로펠러 구동 전투기는 다용도성, 수명, 견고한 적성 면에서 현대 제트기보다 뛰어났습니다. 스카이레이더의 유산은 A10 썬더볼트 2와 같은 현대 항공기를 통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견고한 구조, 높은 적재 능력, 뛰어난 저속 핸들링은 오늘날 근접 항공 지원 항공기의 토대가 되는 특징입니다. 이러한 특성이 A1을 탁월한 항공기로 만든 원동력이었습니다. 스카이레이더를 통해 특수 임무를 수행하는 항공기가 다목적 항공기보다 더 효과적으로 작동한다는 사실이 입증되었습니다. 다양한 전장에서 수많은 지상 지원 임무를 수행하면서 얻은 이 교훈은 21세기에도 군 항공 교리와 항공기 설계에 계속 활용되고 있습니다. A1 스카이레이더의 이야기는 이쯤에서 끝을 맺습니다. 시간을 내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비행기의 어떤 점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아래 댓글 섹션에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베트남 전쟁 중 벌어진 아샤우 전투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다면 래리 챔버스가 쓴 아샤우 계곡에서의 죽음이라는 책을 읽어보세요. 다음 동영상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